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사이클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제2회 1일차 금요 경주입니다. 선발 제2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정주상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 2번 김영규, 1번 구광규, 6번 임대성, 3번 박찬수, 이어서 5번 김문용, 대열 마지막 7번 허은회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제2경주 아직까지 대열의 변화가 없습니다. 대열 바깥쪽으로 5번 김문용 선수가 빠져나왔습니다. 후미에 있던 7번 허은회 선수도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나서고 있습니다. 5번 김문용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서는 찰나 그 앞쪽으로 7번 허은회 선수가 자리를 잡았고 바깥쪽에 6번 임대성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6번 임대성 선수 28기 신인 선수로 오늘 데뷔전에 나섰습니다. 경기에서 개인 훈련하고 있는 6번 임대성 선수 대열 선두로 들어섰습니다. 바깥쪽에 3번 박찬수 선수도 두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고 1번 구광규 선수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 자리를 4번 정주상 선수가 내어줄지 여의치가 않자 더욱 앞쪽으로 나서는 3번 박찬수. 4번 정주상 선수 최근 선행 긴거리 승부 이어가면서 지구력 있는 승부 보여줬는데요. 4번 정주상 선수가 오늘도 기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대열 바깥쪽에 있는 3번 박찬수 선수가 이번 회차 경주부터 선발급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대열 앞쪽으로 나서는 3번 박찬수, 뒤쪽에 1번 구광규, 이어서 6번 임대성, 뒤쪽으로 4번, 2번, 7번, 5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타종선 지났습니다. 대열 세 번째 있던 4번 정주상 선수가 외선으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속도 올려내는 3번 박찬수, 바깥쪽에 4번 정주상, 4번 정주상 선수가 한 바퀴 선행 승부, 바깥쪽으로 6번 임대성, 6번 임대성 선수가 젖히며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신인 선수의 패기를 보여주고 있는 6번 임대성, 6번 임대성 뒤쪽 따라가는 2번 김영규, 안쪽에 4번 정주상, 6번, 2번, 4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6번 임대성, 6번, 2번, 3번, 4번. 성대한 데뷔전을 치른 6번 임대성 선수가 생애 첫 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